안녕하세요. 김창수 위스키입니다. 오늘은 킬커란 위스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킬커란은 위스키 이름은 킬커란인데 증류소 이름은 글렌가일이고요. 캠벨타운에 있는 세 개의 증류소 중 하나입니다. 캠벨타운은 여러분들 지역 분류나 이런 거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코틀랜드 이제 킨타이어 반도에 위치해 있고요. 이 캠벨타운에는 가장 유명한 스프링뱅크 증류소가 있고, 그리고 글렌 스코시아라는 증류소가 있습니다. 요 킬커란 증류소는 비교적 최근에 생겼다고 볼 수 있는데요. 2004년에 생겼습니다. 근데 사실 좀 역사가 좀 따로 있습니다. 사실 1800년 후반에 이 글렌가일이라는 증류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캠벨타운 지역에 위스키 증류소가 굉장히 많았는데 1900년 한 초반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쇠락의 길을 걷습니다. 글렌가일 증류소도 그때 없어진 증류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1925년 정도에 폐쇄가 되었죠. 그지만 그 뒤로도 이 글렌가일 증류소를 부활시키려는 움직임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원래 주인이었던 이 글렌가일 증류소는 스프링뱅크 증류소 바로 옆에 있어요. 걸어서 한 5분, 거의 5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도 사실 스프링뱅크 증류소의 가족 중에 친척, 관계 가족 중에 한 명이 증류소를 했었는데, 그래서 그 뒤에도 그의 후손이라든가 혹은 스프링뱅크에서 계속 다시 살리려는 움직임이 있었고, 또 근처에 있는 글렌스코시아 증류소에서도 이 글렌가일 증류소를 다시 부활시키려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계속 실패를 하다가 2004년에 이 원래 글렌가일 증류소의 한 후손, 먼 친척 좀 되는 후손과 스프링뱅크 소유의 미첼 가문과 이렇게 여러 명이서 힘을 합쳐서 글렌가일 증류소를 드디어 부활을 시킵니다. 다행일지 몰라도 건물은 그대로 있었고요. 근데 이 내부의 시설들은 전부 다 거의 100년이 지났기 때문에 없어진 상태여서 증류소 설비들은 다시 새로 넣었습니다. 근데 그냥 새 걸로 넣은 게 아니라 당시 여러 군데 다른 증류소, 망한 증류소라든가 중고 장비를 다시 수리해서 사와서 2004년에 부활을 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스프링뱅크랑 관계가 깊다 보니까 이 몰트도 스프링뱅크에서 쓰는 몰트를 그대로 가져와서 쓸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스프링뱅크의 형제 증류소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맛이나 약간 뉘앙스, 느낌이 스프링뱅크랑 닮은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프링뱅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글렌가일 증류소의 킬커란 위스키도 매우 좋아하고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죠. 비교적 2004년이라는 최근에 설립이 되었기 때문에 위스키가 오피셜로 나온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킬커란 이쪽 글렌가일에서도 최소 이제 12년 숙성을 오피셜로 해서 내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한 2017년 그쯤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글렌가일 증류소 킬커란 제품이 오피셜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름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증류소 이름은 글렌가일인데 제품 이름은 킬커란인가? 요거는 이제 킬커란이라는 이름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이 글렌가일 증류소 이름은 증류소지만 이 상표, 이 글렌가일이라는 상표는 다른 회사, 바로 옆에 있는 회사 로크로몬드가 소유하고 있는 글렌스코시아가 이 상표를 갖고 있고 제품을 글렌가일이라는 위스키를, 이 blended malt 위스키를 출시한 적이 있기 때문에 글렌가일이라는 이름을 쓸 수 없습니다. 아무래도 글렌가일이라는 이름이 캠벨타운에 있었던 증류소다 보니까, 그리고 과거 이 글렌스코시아가 글렌가일 증류소를 부활시키려고 한 적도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글렌가일이라는 상표를 먼저 가져갔기 때문에 현재 이 상표명으로는 글렌가일이라는 이름을 쓸 수 없고요. 그래서 킬커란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2014년쯤에 여기를 다녀왔었는데 한번 그때 사진을 한번 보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릴까요? 이게 아니네. 네, 여기 이 글렌가일 증류소입니다. 스프링뱅크랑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갔을 때는 상시 생산하지는 않았어요. 다른 증류소처럼 빡빡하게 매일 생산하진 않고 증류 스케줄 있을 때마다 가끔씩 돌리고 있었는데 아마 요즘에는 활발하게 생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거미줄도 껴 있었어요. 생산을 좀 오랫동안 쉬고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 장비들, 이런 증류기나 장비들도 다 중고로 망한 증류소나 이런 데서 다 가져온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킬커란 제품 위스키의 이 상징과도 같은, 이거 보시면은 이 마크, 이 뭔가 탑 같은 게 이렇게 있죠. 요거는 이제 킬커란 증류소에 지금 옆에 사진에도 보이는 이 킬커란 증류소의 이 벽 창문이라고 해야 되나? 벽 이 구멍을 통해서 바라본 이 그림, 이 풍경을 로고로 사용을 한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이 킬커란 이 글렌가일 증류소의 담벼락인데, 여기서 보면은 이 교회예요. 이게 교회의 탑이 보이는데 요거를 이제 로고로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요게 요겁니다. 요 교회도 제가 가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가면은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밑에서 보면 요런 이미지입니다. 제가 이 교회를 운 좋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하는 공연이나 이런 거를 좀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이 뭐를 뮤직 페스티벌 이런 거 또 하고 이렇게 공연 같은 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 캠벨타운 쪽 이쪽에 어떻게 보면 좀 상징적인 공간이고 마을 회관처럼 이렇게 많이 쓰는 곳입니다. 그래서 각종 공연이나 이 지역 행사들이 바로 이 교회에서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교회 이름이 뭐냐면은 Lombe and Lowland Church라는 곳인데, 이 캠벨타운의 상징과도 같은 건물이기 때문에 이제 이 킬커란 위스키의 로고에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맛을 볼게요. 지금 오늘 맛볼 거는 킬커란 8년 cask strength입니다. 기본 오피셜로 12년이 있고요. 그리고 이 8년 cask strength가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이 8년 cask strength가 매년 배치로 나올 때마다 알코올 도수도 다르고 cask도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2017년에 처음 출시했을 때는 버번 cask만 사용한 제품이었는데 2019년에 여기 지금 사진에도 보이고 여기 제품도 보이죠? 색깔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2019년에 놀랍게도 sherry cask를 사용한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름은 똑같이 킬커란 8년 CS인데 완전 색도 다르고 cask 사용이 다른, 완전 다른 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맛 차이가 있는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색깔이 엄청 진하죠? 예, 요 제품은 굉장히 진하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sherry cask가 아니라 recharred라고 하죠. 이 사용했던 cask거나 아니면 안 사용해도 되지만 보통 사용했던 cask죠. 사용했던 sherry cask를 다시 태워서 숙성을 합니다. 요런 방식은 요새 많이 쓰죠. 대표적으로 카발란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진한 위스키를 만들죠. 그처럼 요 킬커란 2019년에 출시된 킬커란 8년 CS도 그런 방식으로 굉장히 진한 cask의 맛이 담겨있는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맛을 보는 게 낫겠죠. 도수도 그래서 제 각각입니다. 요거 2017년에 출시된 초기 모델은 56.2도 정도고, 이 작년에 출시된 2019년 sherry cask 버전은 57.1도 정도고요. 도수가 비슷비슷한데 다소 1도 안팎의 차이가 있습니다. 색만 봐도 완전 차이가 많이 나죠. 진하고 노랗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그러면은 먼저 2017년에 출시된 킬커란부터 맛을 볼까요? 이 킬커란도 기본적으로 피트를 사용합니다. 스프링뱅크 몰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스프링뱅크랑 동일하게 약간 적당한 피트를 사용한 위스키입니다. 향에서 피트가 강하지는 않지만 약간 스모키하고 약간 스프링뱅크 같은 느낌의 그런 피트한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향이 그렇게 세지는 않은데 약간 진저 쪽 스파이시나 레몬 요쪽 시트러스한 느낌이 많이 나네요. 맛에서는 확실히 피트한 느낌이 꽤 느껴지고요. 그 특유의 스프링뱅크랑 비교가 되기도 하고 일종의 형제 증류소라고 볼 수 있고 몰트도 공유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 생산하는 인력도 공유하고 그러다 보니까 맛에서 당연히 좀 비슷한 뉘앙스는 있습니다. 근데 스프링뱅크 위스키에서 나는 그 특유의 황이나 금속이나 이런 느낌의 맛은 좀 적고요. 그 대신에 좀 스프링뱅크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도수도 높고 피트감도 있다 보니까 굉장히 자극적인 좀 맛이고요. 근데 저는 이 적당한 단맛이랑 피트한 느낌, 그리고 이 버번 배럴 cask니까 이 아메리칸 오크에서 오는 약간 바닐라틱한 맛이 조화롭게 형성이 되어서 잘 만든 위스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스프링뱅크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게 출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스프링뱅크가 비싸서 좀 먹기가 어려울 때는 킬커란 요 8년을 마시는 것도, CS를 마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요 문제의 8년, 2019년에 출시된 8년 sherry cask입니다. 요거는 또 향이 완전히 달라요. 그 우디한 느낌, 나무 느낌이 많이 확 나고, 굉장히 다크 초콜릿 같은 그런 씁쓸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단맛도 약간 초콜릿 그런 류의 단맛. 그렇네요. 완전 캐릭터가 다릅니다. 입에 들어올 때부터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 sherry cask의 아주 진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탄닌감도 굉장히 세고요. 단맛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rechar죠. 좀 강하게 cask 내부를 다시 태운 cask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오크의 특유의 스파이시함이나 탄닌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 나무의 종류는 언급이 안 되겠지만은 유러피안 오크도 꽤나 섞인 듯한 탄닌감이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사실 저는 이런 유러피안 오크나 sherry cask랑 저 피트는 사실 안 어울린다고 저는 조금 생각하는 편이고요. 안 어울린다기보다는 버번 배럴 쪽이 좀 더 낫다는 생각인데, 요 sherry cask 킬커란 같은 경우에는 피트가 굉장히 적당하게 딱 알맞게 들어가서 이런 유러피안 오크나 셰리 느낌과도 크게 상충하지 않고 나름 밸런스를 좀 많이 유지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밸런스가 좋은 위스키는 아니에요. 좀 개성이 더 느껴지고요. 아무래도 강하게 태운 cask를 쓰다 보니까 특유의 탄닌감과 그 쓴맛, 그 나무의 스파이시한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정말 다크 초콜릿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맛은 좋습니다. 맛은 굉장히 좋은데 완전 이거 두 개가 캐릭터가 다르네요. 사실 요새 sherry cask, 특히 이렇게 진한 맛이 나는 sherry cask 위스키들이 가격이 굉장히 비싸죠. 그리고 구하기도 어렵고, 특히 이런 CS 종류라면은 더더욱 가격이 요새 말도 안 되게 비쌉니다. 근데 요 킬커란 브랜드가 자체가 굉장히 가격을 좀 저렴하게 출시를 해요. 스프링뱅크보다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출시가 되어서 저는 얘 나오기 전까지는 요거는 아주 가성비 좋은 위스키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다녔던 위스키인데 이 sherry cask에 숙성한 킬커란이 나오면서부터는 이게 좀 구하기가 또 어려워졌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이런 진한 sherry cask의 위스키가 또 맛있게 출시되다 보니까 이 제품은 이제 resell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그래서 처음 출시가보다 막 두세 배 이상 벌써 오른 상태입니다. 거의 같은 가격으로 출시가 됐어요. 근데 이 sherry cask에 숙성된 킬커란은 말도 안 되게 가격도 올라가고 주목을 많이 받고 여러 많은 소비자들이 선호를 하고 있죠. 요새 워낙 괜찮은 sherry cask CS 위스키를 좀 구하기 어렵다 보니까 일어나는 현상으로 보이는데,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오늘 킬커란 굉장히 저렴하고 맛있는 위스키라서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sherry cask 같은 거 출시하면서 이 제품은 정말 구하기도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전부 다 국내에 수입도 되는 제품인데 요런 sherry cask 최근에 나온 킬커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구하기가 어려워졌죠. 안타깝습니다. 네. 사실 저도 sherry cask 좋아하고 버번 cask나 이런 것도 사용한 위스키도 다 좋아하는데 이 지나치게 둘 다 맛있어요. 어떤 게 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크게 뛰어나다고 볼 수 없는데 가격 차이는 거의 두세 배 막 이렇게 나버리게 됐죠. 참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네.
그래서 뭐 취향에 따라서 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뭐 sherry cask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킬커란 8년 굉장히 마셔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좀 너무 밸런스가 좀 깨졌다고 해야 되나? 지나치게 좀 탄닌감이나 스파이시한 느낌이 좀 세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아무래도 요런 요새 진한 sherry cask가 구하기 어렵고 요런 진한 아주 강렬한 맛의 sherry cask 스타일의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뭐 사랑받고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킬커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뭐 간단하게 정리해 보자면은 스프링뱅크의 뭐 형제 증류소 같은 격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맛이나 뭐 이런 피트 사용 정도나 이런 거는 스프링뱅크랑 정말 유사성도 있고 약간의 맛에 좀 비슷한 점도 있기 때문에 뭐 스프링뱅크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스프링뱅크가 너무 비싸서 좀 먹기 힘드신 분들은 킬커란이 아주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맛있게 만들면은 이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이 귀신같이 기가 막히게 알고 사고 또 가격이 올라진다는 거. 그래서 요런 좋은 위스키들은 빨리빨리 사서 먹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렌가일 증류소의 캠벨타운 글렌가일 증류소의 킬커란 위스키였고요. 저는 김창수였습니다. 끝입니다. 끝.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끝.